신발 줘야 돼.
그냥 해줄게, 이따 가서. 근데 하나 먹는 거는 가능한데.
사장님 근데 나오는 시간이
<laughs> 바로 나오잖아.
그러긴 하지.
<laughs> 맥모닝 맥모닝. 요요요요. 누나 열심히 하지.
왜? 죽어가요, 죽어가.
둘의 이름 뭘로 할래?
뭐?
우리 둘의 이름.
채널? 아니 우리 둘 이름?
아니, 그냥 삼 대장처럼.
아이커플 이런 것처럼?
어, 아니 삼 대장처럼.
우리? 이대장, 이대장.
<laughs> 이 대장?
이대장.
이 대장. 이, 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 봐.
무슨 소리야.
내 몸무게 영 점 일 톤이라서 그런가 봐.
영 점 일 톤 아니잖아.
돈가스 맛있게 먹을 수 있나요?
응.
널 가.
당금이 돈까스. 돌기.
뭐 먹어? 배고팠어? 무슨 맛이냐면 우리 할머니가 끓여준 고깃국 맛이 나요.
맛있겠지?
누나, 누나 고딩 때 브이로그 찍는 스킬 어때? 좋아. <laughs> 이거 뭔지 알지? 그때도 너 혼자 돈까스 먹어.
맛있죠?
누나하고 볼 때만 그렇게 맛있는 표정해? 얼마나 맛있어?
음. 저번보다 맛있어.
<laughs> 돈가스 거기 늙었냐, 나 지치고.
아, 추워. 더워가지고. 더워서.
두두두릉 뚜릉 하나도 안 보여.
사람.
너 코 파는 거 다 넣는다. 얼비나 왜 쳐다봐?
어?
왜 쳐다봐?
꼬라봐.
아, 진지하게 해봐. 너 잘하잖아.
긴장했는데?
진지하게.
일, 일주일 응. 이거, 이거 학교 책상에 쳐할게.
응.
너 시끄럽게 해봐. 옆에 친구 떠들게 해봐.
아, 근데 존나 웃기잖아? 개웃겨. 근데 진짜 잘생겼지? 야, 진짜 방탄 개 잘생겼어.
너 방탄 소리에서 웃어버렸어.
<laughs> 아니, 아, 시도하는 거야. 어. 야, 근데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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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돌 무비 보면 안 돼? 아니면, <laughs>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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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
야, 얘들아, 우리 토요미스테리 보면 안 돼?
아씨, 야, 토요미스테리 말고 여덟 치킨 보자.
뒤질래?
미안해.
아, 빛이 왜 이래? 나 날라갔어.
방금 손님이랑 전화했는데?
어디 갈 거죠, 우린?
헬스.
너 헬스 갈 거야? 가서 바로?
그냥 씻어야 돼.
왜?
땀 나가지고.
아.
얼굴 또 홍조 올라와.
구멍으로 들어가서 안녕. <laughs> 어.
존나 막 이상한 노래 있지.
어.
찍고 있어.
저희는 이제 들어가서 쉴 거예요. 어때? Good. 음. 좋은가요?
네.
효과음 해봐, 효과음.
응?
효과음 해봐. 옛날 사람이네. 두둥이라 해야지. 짜잔. <laughs> 앵이 맛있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응. 저기 초록색 같다. 재밌어.
이거 누가 사줬냐고요?
밥 먹으러 갈 거야.
여자친구.
뭐라고요?
이거 누가 사줬냐고요? 제 여자친구.
에? 왜 이래?
그럼 활명수를 여기다 보여줄래?
저희는 돼지 김치 전골을 먹을 거예요. 돼지 김치 전골 먹는 거야. 사실 그건 바로 뭔 줄 알아?
어?
돼지 김치찌개야.
No. 전골이라.
맛있겠다.
계란말이 왜 이렇게 예뻐? 영롱해.
폭력적이야, 생긴 게.
응.
응.
나 이제 살아났어. 애들유장. 어떠세요?
네?
행복하세요?
어. 네.
무슨 냄새?
술 냄새.
진짜? 롱티에서 날걸?
음,
응. 미도리 첫 경험 해보세요. 셨다. 어때? 술집 평가는?
음, 술맛 안 난다.
그치?
창문이 너무 더러워. 그리고 아무도 야근을 안 해.
그러게.
그래서 그러네.
거기서 이제 먹을 걸 사. 핫바나 이런 거.
응.
근데 이게 존나 먹고 싶은 날이 가끔 있어. 당 떨어져서.
응.
그러면 가서 사가지고 이제 걸어가면서 이걸 까서 먹어. 이제 집 도착하면 다 먹었어. 버려. 집 앞에.
나, 나는 설레는 바나나가 좋아.
이거 좋은 말 발 만진 소리인데.
간대고 더 맛있겠다.
더러운 책상.
아, 이게 양말.
신발 신는데 반나절이 걸리는 윤빈 씨.
그냥 안 풀려가지고. 아, 여러분도.
담아봐.
저 지옥에서 온 거 먹어.
뭐? 베이크드 저 맛있죠?
눈이 안 보여.
우리 지금 눈이 안 보여서 내가 카메라로 봐야 돼.
너무 힘들어.
내 빵을 태웠다고. 태닝하는 거. 제발 나 가고 싶은 그 카페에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응. 왜 사람 많은 카페야?
그럴 것 같아. 근데 좀 찾아봤자 찾아본다고 해서 내 자리가 생기는 건 아니잖아.
그치.
자리가 막 있었는지 없었는지 사람들 걸 본다고 해서.
맞아.
그래서 많이 안 찾아봤어. 근데 그래
역시 현명하다.
오랫동안 정들었던 너는 내 친구야. 방은 이제 안녕이고 우리는 더 좋은 데로 갈 거예요.
음. 걸려.
바지도 커플.
나 입술색 좀 공유해줄 수 있어?
음, 음 추워.
어, 이제 일어나.
재밌는 길. 여기는 아주 재밌는 길입니다. 귀여운 나무들.
엄청 예뻐. 이거 성심당에서 파는 맛 날 것 같은데?
네, 테라스 나가다가 없는 새끼 여럿 있었다.
그 중에 한 명.
왜? 왜, 왜, 왜?
너무 반질반질한 계란같이 나와.
어.
부끄러워? 근데 이제, 이제는 막 얼굴을 숙이거나 그러진 않네. 협조적으로 하는 거야?
어, 협조적으로 하긴 해.
노력하는 거야?
그 뒷사람 가려줘. 여기 존나 예쁘지.
아, 귀여워. 안녕해.
저는 이제 강남면옥에 가서 냉면을 먹을 거예요. 싹! 홍대에서 먹어가지고 그것도.
그러니까 추우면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찍으니까 더 이상한데? 이거 확대, 이거, 이거 멀리서, 확- 아니, 이거 봐봐.
멀리서 찍어봐.
이렇게 돼 있거든? 이거 확대해서 이거 화질 안 좋게 찍잖아? 그러면 존나 그냥 사진 찢어진 것 같지?
어.
아, 더러워. 아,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이 얘기 나갔으면서 내 얘기 됐다.
헬기는 먹어.
내가 못 먹어, 못 먹어.
응?
응.
진짜 맛있어, 이거.
음.
음, 여기서 이렇게 영상으로 사진 찍자. 우리 존나 관광객 연인 같아. 근데 맞긴 해.
관광객
미술관, 미술관 탈락. 그치만 우리 꽁으로 들어왔다는.
밥이요?
했다는. 정말 멋진데.
나 찍어?
응. 막 쳤어?
아니, 아니.
어, 안 줘. 와, 여기가 진짜 멋져.
맞아.
진짜? 두둥. 완전 좋잖아.
이게 얘네가 만드는 방법이네.
맞아, 맞아. 근데 여기 이렇게 많은데.
하나 없나?
좋나요?
네.
어.
뭔데?
엄청 좋은데?
그 케이블만 수령이 안 펴줘.
빨리 템포 치고 싶어.
영상으로 소스가 하나도 없네. 번역 한번 해봐.
유민아, 저거 숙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한번 해볼게.
여자 번역. 네가 숙여봐.
그거잖아. 가족이잖아.
아.
그 자기 옆에 애한테는 한 번도 안 쓰면서 저렇게 하는. 에브리바디.
와, 맛있겠다.
음.
음.
너 엄마 콜라텍 가서도 춤 안 춰. 남자도 못 만나. 거기서 그냥 주목받는 게 좋은 거지.
어때? 맛있다.
너 아빤 널 제일 사랑했어. 여자 중엔 숙희.
음.
화장 끝.
제가 지금 뭘 할 거냐면요. 존별 양말 맞추기.
찍고 있어?
어.
진짜?
응. 근데 지금 제가 냄새를 구분하려고 했는데 지금 딱 봐도 이게 더 커. 아. 이게 더 커. 이십팔 퍼센트 충전됐는데 가입시다 아가씨.
너 로봇 할리야?
기분 안 주십니까?
아니? 어, 약간 탐색 중이야, 여기.
알겠습니다.
음. 근데 조금 이래. 근데 이렇게 예뻐. 술 사갈까 뭐?
한번 볼까?
아, 그냥 안에 들여다나 보자. 신기해 죽겠다. 예쁘다, 근데.
그래서 하나 살까? 그냥 기념.
그럴까?
초록색. 초록색.
와, 이 그립톡 개 귀여워.
그러네.
난 특히 이 육회하고 싶다. 미쳤다.
보다 술맛 많이 나.
아, 진짜? 내가 생각하, 내가, 내가 생각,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막걸리 맛은, 어, 달고, 바밤바 맛.
달어. 아침 햇살만?
어, 그냥 아침 햇살. 아, 근데 나 아침 햇살도 안 먹어봤어.
아, 절대 아니야.
한 번에 따도 돼, 이거?
이렇게 하다
안 흔들렸을 때.
어.
나는 거기라 보이는데 걔가 그 그거잖아 그거 심리 심리 상담가 자기 말로 돈도 많이 번대. 그 예약이 항상 차 있대.
그거.
안 물어봤나? 하여튼 뭐 자기 말로는 예약이 계속 차 있어서 뭐 괜찮대. 그 내용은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오. 맛 어때?
그냥 그 안정 사람이 단단해 보이는 면이 있어.
음. 음.
탄탄해 보이는 느낌 있어.
맛있어.
떡볶이.
야, 치워줘도 있어.
어. <laughs> 빨리, 빨리 상관없어.
어, 그냥 미치겠어, 그냥.
응.
그때 먹을 수 있을.
그래. 두둥. 스웨터. 널 위해 잘랐지.
이거 눌러줘?
아니?
네 캡처 쓰려고? 음.
왜 너버리네?
우와, 동생 같은데? 키워줘, 오픈어가.
아니, 서머스비 마시네?
어때? 와. 먹을 거예요.
저, 저희도요.
음, 이빨 자국 봐봐, 토끼 새끼. 유빈아, 어떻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유빈이 빠이해야지. 빠이빠이. 빠이빠이 해야지, 언니가. 안녕. 배짝지?
작은 수준이 아니야, 그냥.
그냥 단칸방 수준이에요. 안 해도 그래요. 뭐 하는 곳이에요? 멋있는 거예요. 이거 봐, 멋있지, 여기. 이거 봐봐.
나 이거 맨날 봐.
리리리리리 이거 진짜 귀여워. 맛있겠다. 바로 가야 돼, 이제요. 너무 슬퍼. 너무 울 것 같아. 이건 먹었지로. 안녕해. 안녕.
아울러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